암스테르담에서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날이 참 좋네요. 오늘은 반고흐 뮤지엄 가는 날이에요. 트램을 타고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뮤지엄 근처에서 우선 아점을 해결했습니다. 배가 든든해야 오랫동안 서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니깐요. 음료는 뜨거운 카페라떼를 시켰는데 암스테르담에서는 라떼를 마실 때마다 이렇게 유리잔에 주더라고요. 전 햄치즈 파니니를 시켜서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 반고흐 뮤지엄으로 가볼까요? 보시다시피 당일 현장 티켓팅은 이렇게 줄이 길어요. 기다림 없이 바로 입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사전에 인터넷으로 티켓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 결제할 때 오디오 가이드도 같이 선택했는데 5유로 정도 추가로 냈던 것 같아요. 반고흐 뮤지엄 내부에 들어가 보니 넓고 모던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오디오 가이드를 빌리는데 직원분이 어떤 언어를 선택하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한국어라고 하니까 한국인들은 다들 영어를 잘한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영어 공부한 보람이 있습니다. 먼저 짐을 다 맡기고 가볍게 오디오 가이드만 든 채로 작품을 관람했습니다. 결론은요, 암스테르담에 가신다면 꼭 가보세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디오 가이드를 빌리는 걸 추천해요. 많은 사람들이 반고흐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설명을 들으면서 작품을 관람하니까 반고흐의 삶과 예술에 대해 좀 더 깊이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오는 길에 당연히 gift shop도 들렸습니다. 전 좋아하는 작품의 엽서 몇 장만 샀어요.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장소 Heineken Experience로 갑니다. 줄이 좀 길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여기에 한국 분들이 은근 많으시더라고요. 블로그의 힘을 느꼈습니다. 하이네켄 맥주의 역사나 특징, 맥주 제조 및 병이나 로고 등의 변화 과정 등을 볼 수 있고요. 뮤지엄이 아닌 체험관인 만큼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별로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But as you can see, there are more stables. The stables are empty because these horses.
그리고 두 개의 도큰이 달려있는 팔찌를 차고 입장을 하는데요. 이걸로 맥주 두 잔을 마실 수 있어요. 이곳은 맥주를 tasting하는 곳인데 이것까지 합하면 총 3잔을 마실 수 있어요. 다 같이 건배를 하고 시원한 맥주를 마십니다. 그리고 옥상에 올라가 자유롭게 맥주를 즐기는데요. 잔 사이즈가 파인트보다 좀 작아요. 영국에서는 무조건 기본이 파인트인데 말이죠. <laughs> 맥주 두 잔 후에 좀 더 마시고 싶다면 따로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분위기는 대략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클럽 느낌도 나고요.
멋진 암스테르담을 내려다보면서 맛있는 맥주를 마시니 기분이 좋더군요. 아, 그리고 이곳에서 제 유튜브 시작 이래 최초로 구독자분을 만났답니다. 순간 너무 놀랍고 신기하고 부끄러워서 성함이나 아이디도 못 여쭤봤네요. 구독자분 너무 반가웠고 감사했어요. 즐거운 여행 하셨길 바래요. 물론 기념품도 파는데요. 맥주 덕후인 저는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전 제 이름을 새긴 하이네켄 맥주병이랑 맥주잔을 샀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화장실을 갔는데요. 발이 바닥에 잘 안 닿더라고요. <laughs> 최장신 국가임을 온몸으로 실감한 순간이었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전 그저 꼬꼬마일 뿐이더라고요. <laughs> 체험관을 나올 때 요런 기념품을 따로 주더라고요. 맥주 병따개가 달린 열쇠고리인 것 같아요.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Heineken Experience 추천해요. 전 이곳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배가 많이 고프니 밥을 먹으러 가야지요. 이때가 퇴근 시간이었는지 정말 자전거가 줄줄이 지나가더군요. 아시겠지만 암스테르담에는 자전거 타는 사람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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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고 자전거 도로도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보행자보다 자전거가 더 우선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랍니다. 카페 드 클로스라는 레스토랑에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요. 웨이팅이 있어서 기다려야 했는데 벽 쪽에 자리가 있는데 괜찮냐고 하길래 빨리 앉아서 먹을 수 있다면 무조건 괜찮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벽을 보고 앉았네요. 음료는 당연히 맥주를 시켰고요. 레스토랑 자체가 별로 크지 않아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부엌이 오픈되어 있어요. 저는 smoke spare rib을 시켰는데요. 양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이드로는 roast potato를 시켰어요. 맛은요, 최근에 먹은 립 중 가장 맛있었어요. 정말 부드럽고 쫄깃하고 진짜 계속 먹기만 했네요. 여기 직원분들도 유쾌하고 음식도 맛있었어요. 양 많다고 해놓고 결국 다 먹고 나왔네요. 배가 채워지니 이제 주변을 슬슬 둘러볼 여유가 생깁니다. 밤 9시가 훌쩍 넘었는데 암스테르담은 아직도 이렇게 밝아요. 참고로 암스테르담에서 커피숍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커피숍이 아니에요. 마리화나를 합법적으로 팔고 피울 수 있는 곳이랍니다. 암스테르담을 돌아다니다 보면 마리화나 냄새를 은근 자주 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중앙역 주변으로 가서 운하 근처를 산책합니다. 새똥이 좀 많긴 했지만 이렇게 운하 주변에 앉아서 여유롭게 쉬기도 하고요.
낮에는 잘 몰랐는데 저녁에는 이렇게 화려한 홍등가로 변합니다. 생각보다 번화가에 있고 이제는 암스테르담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홍등가의 성매매 종사자들을 촬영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답니다. 주변에 이런 라이브 섹스쇼를 하는 곳도 있고요. 낮과는 사뭇 다른 밤의 암스테르담은 또 다른 얼굴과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밤에 보는 중앙역도 참 아름답네요. 오늘은 모든 것이 완벽한 둘째 날이었답니다.